자, 경기 재경기 들어갔습니다. 우리 동네 게임리그에서 열리는 온오프 믹스 토너먼트 십육 강 원소걸스 대 Middle, Middle 대 원소걸스. 야, 일 승 일 무 일 패 동률이 상황이 나왔기 때문에 재경기 들어갔습니다. 자, 재경기는 다시 일 세트부터 맵 다 돌리는 그런 형식이다 보니까 일 세트 맵이었던 일 라운드 팡팡 경기장, 아, 경기장 팡팡 스타디움에서 펼쳐지네요. 처음 일 세트 때 나왔던 것처럼 어, 원소걸스가 약간 우세했던 그런 상황이 나오기는 했었거든요. 분명 뭐 미들팀이 극적으로 막아내면서 겨우겨우 무승부를 만들어내기는 했습니다만, 그래도 원소걸스가 좀 더 좀 화력면에서 앞서는 그런 모습 보여줬다 보니까 자신감이 있게 앞쪽 포지션을 잡고 있기를 하죠. 반면에 미들팀은 좀 더 안전하게 뒤쪽 포지션을 잡고 있는데 지금 당장은 또 소강 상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서로 성격상 안정성을 추구하는 그런 팀들이다 보니까 마지막을 노리, 어, 노리려고 지금 대기를 하는 모습이죠. 예. <clears throat> 자, 뭐 당장은 사건이 일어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까 일 세트 이 라운드 때는 좀 많이 아쉬웠던 게 미들팀에서 앞쪽에서 버티질 못했던 거거든요. 버티질 못하면 결국에는 라이플하고 샷건이 같은 곳에서 한꺼번에 뭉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오기 때문에 뭉쳐있으면 그만큼 잡아내는 것도 토끼보리가 될, 왜 토끼보리를 하겠습니까? 충분히 쉽게 잡아내려고 한꺼번에 잡아내려고 그러기 때문에 그 상황이 나오면 안 돼요. 그래가지고 미들팀은 샷건들이 버텨줘야 됩니다. 두 명에서 help를 해주면서 버텨주면서 상대방이 들어온 걸 진입을 막아내고 라이플들은 그거를 잡아내주는, 체력을 계속해서 깎아내주는 그런 플레이 나와야 됩니다. 반면에 원소걸스는 샷건 선수들이 상대방을 잡기는 하는데 들어갈 때 잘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순간적인 판단이 빠르게 왔다 갔다 해주는 그런 플레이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팡을 빠르게 먹을 수 있고 그럴 수가 있습니다. 자, 일 분 사십오 초가 지나고 있는 상황. 뭐 지금 또 이렇게 된다면 결국에는 마지막 한 삼십 초에서 이십 초 때 그때 상황이 벌어지겠죠. 근데 두 팀 다 폭탄이 그렇게 잘 들어간다고 하는 그런 상황이 많이 나오지 않았거든요. 거의 반반 또는 좀 안 좋게 나오는 상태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엔 폭탄 서로 어느 쪽이든 잘 던져야 되, 돼야 됩니다.
자, 일 분 십 초까지 흘러가고 있는 상황. 오, 지금 아, 이게 할 말이 없네요. <laughs> 예, 아직까지 그냥 계속해서 대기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곧 오겠죠. 오십 초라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거 폭탄이 좀 하나 날려진 게 좀 아쉽긴 하죠. 폭탄 하나하나가 소중합니다. 아껴야 돼요. 저거는 뭐 실책이었겠죠. 예. 설마 핸디캡으로 저런 플레이를 하지는 않을 거고, <laughs> 예. 재경기다 보니까 한 판 한 판이 중요하다 보니까 저런 플레이가 나오진 않겠죠. 그냥 실수였겠죠. 결전 시간이 다가오죠. 이십오 초, 이십사 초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폭탄 던지면서 앞쪽으로 포지션 잡고 있는 이진 선수. 아, 근데 폭탄 맞았어요. 자, 이부 선수도 맞게 되고, 이거 미들팀 어, 기회입니다. 자, 어, 근데 어, 요건먹미 선수가 아, 점수 먹었어요. 지금 누구 팡을 했죠? 원소걸스가 팡을 했고, 이거 먹미 선수가 라이플로 딜을 해주면서 help를 잘해줬습니다. 아, 이러면 아, 진짜 간단하게 일 점 먹고 더 이득을 보지 않고 그냥 빠졌네요. 원소걸스가 결국에는 어, 재경기 일 라운드를 일 점 먹고 경기를 가져가고요. 예, 그리고 이게 좀 약간 오류로 인해 가지고 영상이 약간 녹화를 하는데 영상이 잘렸습니다. <laughs> 예, 일 분 십 초가량의 시간이 좀 날아간 점 정말 죄송합니다. 녹화 프로그램 자체 오류가 순간적으로 일어나가지고, 예, 그러다 보니까 녹화가 날아갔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그 와중에 이 일 분 십 초라는 시간 안에 이 점을 가져갔거든요. 미들팀이 이 점을 가져갔고 체력 또한 원소걸스가 너무 안 좋아요. 분명 점수를 가져간 쪽이 체력이 안 좋고 점수가 없는 팀이 체력이 좀 더 좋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보통은 일어나는데 지금 상황은 반대입니다. 이번 선수하고 요건 먹니 선수가 체력이 없다 보니까 이거 조심해야 돼, 돼요. 들어갈, 들어갈 때도 이게 요건 먹미 선수가 라이플이긴 하지만 라이플이 뒤쪽에서 잡히게 된다면 오히려 help를 못 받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샷건들이 앞쪽에서 왔다 갔다 하고 라이플들은 쏘느라 정신이 없기 때문에 그거 조심해야 되고요. 자, 그만큼 그러면 아, 둘 다 라이플 선수죠. 그걸 둘 다 라이플 선수들이 help를 못하고 잡히게 된다면 그것도 큰 문제죠. 예, 샷건들 앞으로 가기 때문에 help를 못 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Middle팀은 조금 약간 체력이 깎이긴 했네요. 좀 더 겸이 선수가 체력이 좀 더 깎이면서 어, 둘 다 샷건 선수였죠. 어, 라이플로 잡았는데 어, 그럼 망, 어, 서로 지금 난전 펼쳐지고 있는데 원소걸스가 좀 더 많이 잡고 있어요. 오히려 다 잡았죠? 어? 이렇게 간단하게? 폭탄을 그렇게 많이 던진 것처럼 보이지가 않았는데 간단하게 밀어냈습니다. 일 분 십 초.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제 이번에 제대로 된 정석이 나왔죠. 점수 가져간 팀이 체력이 없습니다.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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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실수했죠? 아, 저 게릴라 하나하나가 중요한데요. 종모 선수 좀 실수가 일어났긴 했지만 그래도 체력을 한번 채웠다는 거에, 팀원이 체력 한번 채웠던 거에 의의를 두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의미를 두는 게 맞을 것 같고, 너무 몰려있긴 하거든요. 원소걸스가. 저기 폭탄 너무 다 들어가면 대형 참사가 일어납니다. 자, 그래도 그 앞쪽으로 나오죠. 너무 폭탄을 맞을 수가 있으니까. 자, 폭탄 던지면서 들어갑니다. Middle팀 이번에 밀 수가 있어요. 아, 근데 여기서 어, 이진 선수가 약간 시간을 끌고 있는 모습이고, 아, 겸이 선수가 너무 혼자 들어가서 혼자서 잡혀버렸어요. 아, 이러면 희망이 없죠. 예, 아무리 점수가 사 점 차이라고 하지만 두 명에서 네 명을 상대하기 너무 부족한 모습입니다. 점수를 일 점이라도 더 가져가는 모습이긴 하지만 결국에는 재경기 이 라운드까지 가면서 원소걸스가 칠 대 삼으로 팔 강에 진출을 합니다.